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7월 21일 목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먹다 남기 쿠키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12시 정오에 딱 맞춰가지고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7월 21일 목요일에 블록체인. 자, 그렇습니다. 오늘 7월 21일이고요. 아직 금요일까지 하루 남았습니다. 오늘 뭔가 이번 주 되게 긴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곰팬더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좀 더 한 세 분 더 들어오시면 시작해 볼게요. 네. 들어오신 분들은 인사 남겨주세요. 요즘 뭐 재밌는 일 없어요? 아침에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1320원 찍고 1313원에 오늘 거래 중이던데, 달러가 더 올라갈 거라고 보십니까? 네. 아이고, 테슬라의 소식도 오늘 있습니다. 네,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을 매도를 해버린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자, 일단 간밤에 뉴욕 증시의 상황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기업 실적 발표가 예상치를 좀 웃돌면서 뉴욕 증시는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자, 이어 이 투자자들이 그 전날에 이어서 어제도 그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좀 많이 주시를 했거든요. 근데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넷플릭스와 같은 기업들의 실적이 뭔가 월가의 예상치를 웃돌면서 좀 시장이 상승세에 탔습니다. 넷플릭스 얘기하니까 이 넷플릭스가 2분기에 가입자가 97만 명이 줄었다고 해요. 이게 당초 회사가 예상했던 이 200만 명의 감소보다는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그래도 200만 명 정도가 구독자가 가입자가 적을 것이다라고 봤는데 그래도 97만 명밖에 안 줄었대요. 그래서 이게 좀 나름 그래도 악재 속의 호재? 약간 호재보다는 그냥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동시에 넷플릭스가 3분기에 구독자가 100만 명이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 여파로 인해서 넷플릭스의 주가는 7%나 올랐다고 합니다. 자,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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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카니 엘프리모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종목별로 봤을 때 뉴욕 증시에서 반도체 분야가 좀 강세를 보였던 날이고요. 그리고 또 소매업체와 미디어 업체도 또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지금 미국의 주택지표, 주택시장 빠르게 둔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고, 또 유가는 휘발유 재고가 크게 늘었다는 그런 소식에 좀 하락세 탔습니다. 자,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어땠을까요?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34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투심은 소폭 개선됐지만 극단적 공포 상태에서 아직까지는 공포 상태의 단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카니님 여전히 아름다우시네요. 어우, 감사합니다. 우영우 효과인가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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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니 우영우 나오는 거예요? 바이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곰팬더님이 테슬라 유유 이렇게 하셨는데, 미국의 전기차 업체 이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의 4분의 3이나 매각을 해버렸습니다. 2분기 실적 발표에서 2분기 말에 현재 비트코인의 약 75%를 법정 통화로 바꿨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대차 대조표에 9억 3,600만 달러의 현금이 추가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체적으로 테슬라 현금 그리고 현금 자산은 이 분기 동안에 8억 4,700만 달러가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대량 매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중국의 코로나19 봉쇄가 언제 좀 완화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현금 포지션을 좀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해져서 지금 비트코인을 매각을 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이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뭔가 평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덧붙였는데요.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가치를 평가절하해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거시적인 환경 속에서 현금을 보유하는 게 옳다고 표현이 맞다고 생각이 되어서 비트코인의 보유량을 대거 이제 매도를 한 거다. 절대 비트코인에 대한 그런 전망이나 비트코인의 그런 가치를 낮게 평가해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어쨌든 테슬라가 지난해 초에 비트코인을 15억 달러 이상 사들여가지고 암호화폐 투자자 사이에서 좀 파장을 일으켰고, 작년을 우리가 돌이켜봤을 때 확실하게 일론 머스크의 이 비트코인 언급과 비트코인 매수 이런 것들이 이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그런 비트코인의 붐을 일으킨 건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매도에 대해서도 좀 시장을 좀 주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2분기 동안 반토막이 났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한 달 만에 다시 23,000달러대를 회복을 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회복세를 이제 보이고 있지만 어제 이제 우리가 함께 방송했을 때는 3천만 원에서 이제 3,200만 원대를 좀 노려보고 있는 시기였는데 어떻게 변화했을지 오늘도 국내 거래소 업비트 통해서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3천만 원대에서 아주 등락을 이어가고 있는데 4시간 차트봉을 봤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날 고점인 3,180만 원대에서 좀 저항을 맞으면서 다시 하락을 해서 2,980만 원대의 지지, 이 사이 박스권 안에서 조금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4시간 차트봉으로 계속해서 세계 연속으로 음봉을 띄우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상승 모멘텀 이거에 대해서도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분석가에 따르면 이 화요일, 미국의 화요일이었을 때 비트코인은 미국 증시 반등과 이 달러 약세에 힘입어서 한 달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다. 바로 이 구간이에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다. 근데 지난 6월 13일부터 비트코인이 23,700달러 부근에서 고점을 좀 테스트를 했고 또 50일 이동평균선 이상에서 흐름을 잡아가고 있었는데 이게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의 변화의 신호로 간주된다고 진단했습니다. 자, 다만 2월, 3월처럼 이 상승 모멘텀이 정체되면 급격한 매물 증가에 대비해야 한다고도 덧붙였네요. 자, 모멘텀의 정체 시 급격한 매물 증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자, 비트 팔고 도지 산 거 아닌가라고 했는데, 아, 도지 산 거 같지 않아요? 현금화했어요. 아, 조한웅님 어서 반갑습니다. 뭔가 또 도지 띄우기 같네요. 그런가요? 전 도지를 일론 머스크가 더 살 것 같진 않은데 지금 현재 왠지 정말로 현금화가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자, 분석가에 따르면요, 이번 주 지나야 비트코인의 진짜 반등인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반등을 놓고 찐 반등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반등인지 엄청 의견이 분분했잖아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추가 하락이 있을 거라는 그런 쪽이 더 무게가 실리고 있지만 지금 현재 한 17만 명의 그 트위터 팔로우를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 분석가가 최근에 22,000달러 상방을 탈환했던 비트코인의 단기 상승이 진짜 상승인지 아니면 또 다른 bull trap인지는 이번 주가 지나야지 좀 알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단기 반등을 통해서 이 비트코인이 23,000달러 이상의 가격대를 유지할 수 있어야 정말 진짜 찐 상승세가 시작될 수 있다고 설명하면서 이 23,000달러 선을 지켜낼 수 있다면 3만 달러까지도 가능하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에는 이 bull trap이 좀 돼서 다시 하락세로 돌아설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단기 상승이 진정한 상승 랠리로 이어지게 된다면 이더리움은 조금 앞서서 좀 상승세를 비트코인 따라잡힐 수 있는데 결국 비트코인이 시장을 주도하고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가 지난 작년 또 엄청난 강세장 연출했던 데를 돌이켜봤을 때 이더리움이 정말 잘 올랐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물론 그때도 이더리움 호재가 되게 많긴 했지만 비트코인이 상승을 다 전반적으로 이끄는 건 맞는데 또 비트코인 상승을 할 때 이더리움이 그 상승 모멘텀을 받아서 바톤 터치가 돼서 강세로 갈 때 이더리움 나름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도 방어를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석가에 따르면요. 지금 비트코인이 22,700을 넘어서서 200주 이동평균을 회복하면은 추세 반전을 위한 기술적인 토대를 마련해야 한다고 봤는데요. 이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가 느려지기 위해서는 이 시장이 조금 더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지만 이 비트코인에 대한 단기 전망 낙관적이고 또 이번 주 29,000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트레이더들은 일부 대형 암호화폐 회사의 유동성 문제로 인해서 이 가격 하락세가 어느 정도 진정됐다는 데 좀 베팅 중인 것으로 이제 보이네요. 자, 이어서 알트코인 시세도 함께 지켜봐 볼 텐데요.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거래량 가장 활발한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되겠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좀 알트코인들이 좀 강세를 보였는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오전 9시 이후로 쭉 가격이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190만 원대로 다시 200만 원대를 반납을 하면서 거래대금 2위 차지하고 있는데요. 또 거기 이어서 이더리움 클래식과 웨이브가 있고요. 또 우리가 지금 솔라나를 짚어보게 된다면은 솔라나의 경우에는 62,000원대를 노려보다가 하락을 하면서 지금 또 지지에 52,000원대 지지에 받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한 달 동안 80%가 반등한 솔라나인데요. 이 하락 깃발형 패턴을 완성할 경우에는 9월까지 2만 원대, 그러니까 21달러 정도면은 뭐 3만 원, 2, 3만 원대 정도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이 솔라나가 몇 주간의 상승 추세선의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고 이게 하락 깃발형 패턴 일부로 보이는데 6월 말에 이 동일한 저항 추세선 테스트 위에서 30% 이상 반박이 뒤따랐고 이번에도 가격이 되돌림이 일어날 수 있는데 현재 가격 수준에서 20% 하락한 35달러까지도 지지가 밀릴 수 있다고 봤습니다. 지금 하락 깃발형 패턴이 완성될 경우에는 9월까지 현재 시세에서 50% 이상 밀린 21달러 부근까지도 하락할 가능성 있어 보인다는 거고요. 다만 시장의 분석가의 알트코인 셰르파가 비트코인 상승세가 지속될 경우에는 솔라나가 연내 60에서 80불까지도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고 내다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폴리곤의 가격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폴리곤의 가격은 1,060원을 기록 중인데요. 이 폴리곤이 첫 이더리움 호환 확장 솔루션 ZK EVM을 출시했습니다. 이것은 EVM과 굉장히 동일한 그런 수준의 솔루션인데 고성능 영지식 증명 그리고 이더리움 mainnet 수준의 보안을 제공한다는 설명이고요. 그리고 또 이 ZK EVM은 2000 TPS, 이렇게 초당 transaction으로 늘리기 위해서 노력 중인데 일단 비자는 뛰어넘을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비자 카드, 그 비자. 자, 또한 이더리움의 그 POS로 전환하기까지 transaction 대기 시간 측면에서 임시 솔루션을 제공을 할 거라고 했는데 이 ZK EVM은 올 여름에 public testnet에 배포가 되고 2023년 초에 mainnet에 배포가 된다고 합니다. 비트 팔고 도지, 안녕하세요. 뭔가 또 도지 띄우기, 네. 그게 채팅만 없었군요. 네. 나중에 나올 솔라나 스마트콘 궁금하네요. 나올 되면은 또 솔라나 스마트콘 또, 네, 알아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짚어볼 코인은 에이다입니다. 카르다노 에이다 나와주세요. 에이다 어디 갔죠? 네, 일단. 에이다는 현재 1.86% 하락하면서 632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티멘트에 따르면 에이다는 지난 30일 동안에 폴카닷, 코스모스, 이더리움 등 주요 프로젝트를 제치고 개발자 활동 1위를 차지했는데요. 깃허브의 submission과 code push, 이슈 처리 등 이 활동을 기반으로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카르다노 에이다는 깃허브 기여도 contribution을 387.33을 기록을 했는데 폴카닷에 비하면 많은 수치예요. 폴카닷은 281.97을 기록을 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도 이렇게 알트코인 시세까지 잘 짚어봤습니다. 하루 동안에 가장 핫했던 주제는 과연 무엇일지 알아보고 여러분과 함께 소통의 시간 가져볼게요.
네, 오늘의 소통 주제 바로 남부지검 루나 테라 관련 5대 거래소 압수수색입니다. 최근에 정말 그 국내외를 뜨겁게 달군 그 암호화폐 시장의 큰 빅 뉴스 중 하나가 바로 루나 테라 사건이었죠. 아직까지도 그 충격이 가시지 않고 또 이 시장 전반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미친 그런 사건인데요. 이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서 남부지검의 금융증권 범죄 합동수사단이 20일 오후, 그러니까 어제 오후 7시경에 테라 루나 관련해서 암호화폐 수색에 나섰습니다. 압수수색을 했는데 업비트와 빗썸, 그리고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7곳, 그리고 루나 테라 발행사인 테라폼랩스 관련사 등 모두 15곳을 아주 다 그냥 압수수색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소를 압수수색하는 이유도 있겠죠. 당연히 그 거래소도 같이 뭔가 연루가 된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을 이제 보기 위해서인데, 이 압수수색은 어제 오후 5시 반부터 오늘 새벽 3시까지 10시간 가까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또 루나와 테라 폭락 사태로 막대한 손실을 본 투자자들은 지난 5월에 테라폼랩스 권도형 대표와 이 공동 창업자인 신현성 씨를 고소했습니다. 자, 이들이 코인을 발행하면서 뭔가 알고리즘상의 설계 오류나 결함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지 않아서 막대한 손실을 보게 됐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 취임 후에 부활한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의 1호 사건으로 배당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검찰은 최근까지 테라폼랩스 전현직 직원 임원들의 출국 금지를 조치를 하고 이 참고인 소환 조사를 하는 등 수사를 많이 벌여왔는데요. 검찰은 이번 압수수색에서 권 대표와 직원들의 코인 거래 내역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권 대표가 여전히 지금 해외에 있거든요. 그러면서 검찰은 압수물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피해 규모를 산정하고 권 대표의 사기 혐의의 입증에 주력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업비트가 또 가장 늦게 루나를 상장 폐지한 거래소잖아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까지 상폐를 해버리면 투자들의 자산 가치가 빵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후에 우리는 루나 거래에 따른 수수료를 환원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거라고 밝히면서 왜 루나의 늦은 상폐를 했는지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해명을 했습니다. 뭐 투자자 보호 차원이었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근 몽골 울란바토르 갔다 온 찰스 호킨스, 그쵸. 자, 아프리카 참 좋아해 그 양반, 몽골도 좋아하나 이제. 그분이 참 여기저기 많이 다니기로 유명해요. 맞아요. 업비트는 투자자 보호 때문에 루나 상장 폐지 늦게 했다고 변명했는데, 그러게요. 과연 이거 맞는 걸까? 그냥 루나 거래로 수수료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목소리 나올까봐 그 수수료는 다 환원했다고 하는데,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의 시간의 주제까지도 같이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루나 테라 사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런 의혹도 나오고 있잖아요. 권 대표가 조작을 한 것이다. 짜고 친 고스톱이었다. 거래 그런 투자자들과 다 같이 작당 모의를 한 것이다. AI 매매법에 따른 그런 것들이 여러 얘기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어쨌든 이 테라 루나 사건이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그래 역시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믿을 수 없어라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인식을 가져다 준 것도 맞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테라 루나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또 투자자를 어떻게 보호하고 할 수 있고, 또 그냥 막 상장시키는 게 아니라 거래소 입장에서도 정말 이 코인이 제대로 된 코인인지 좀 검증할 그런 빌미를 제공했다고 할까요? 정신 차리게 했다고 할까요? 그런 걸 제공을 해서 나쁘게 볼 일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물론 투자자가 너무 막대한 손실 많이 입었기 때문에 또 안타깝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싱가포르 통화청이 테라폼랩스를 승인한 적 없다던데, 그래요? 폴리곤은 오늘 호재가 있는데 왜 하락하나요? 아무래도 비트코인의 하락세에 같이 동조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해보도록 하고요. 내일 오전 8시에 블록체인 관련 뉴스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정오에는 밤무대이니까 조금 더 가볍고 캐주얼한 마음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내일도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행복한 목요일 되세요. 안녕.